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차만 소개하는 굿모닝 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자, 날씨가 정말 덥기 때문에 매장에 일찍 오시면 좋고요. 혹시라도 시간이 되시면 또 에어컨도 저희 매장의 건물이 또 신건물이기 때문에 에어컨이 또 잘 나와서 정말 시원하거든요. 걱정 마시고요. 자, 혹시라도 중고차 필요하신 분 여기로 전화 주시면 또 저희가 친절하고 정직하게 빠르게 상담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라면 한 박스 보내기 운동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 먹고 싶으신 분들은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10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밑에다가 댓글 남겨주시는 분 그렇게 신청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보시면 또 링크가 있어요. 그 안에 들어가셔서 주소랑 그거 써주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혹시라도 라면을 잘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네요. 그냥 누구나 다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댓글을 빨리 달아주시는 분 기준으로 저희가 10분 선정해서 빠른 속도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랑 직원분들이랑 같이 일하고 있고요. 자, 오늘 제가 소개하고 싶은 차량은 더뉴 쏘렌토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자, 더뉴 쏘렌토 15대 정도 가격대 괜찮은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더뉴 쏘렌토 어떤 차가 좋을까요? 자, 오늘 제가 소개하고 싶은 차 더뉴 쏘렌토 15대 빠른 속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가격대가 괜찮은 차가 정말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끝까지 보시면 정말 좋은 차 많이 건질 수 있을 겁니다. 여기로 전화 주세요. 혹시라도. <laughs> 자, 더뉴 쏘렌토. 자, 첫 번째 모델 빠른 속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델은 소유자 변경이 없는 그야말로 청청적에 살았던 정말 아주 그냥 순진무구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유자 변경 없는 차량이고, 자, 1570만원 가격도 정말 착하죠. 자, 19년식이고 주행거리는 15만 9천 킬로. 자, 6월 30일에 매입한 차량이고, 자, 어제 가져온 차예요. 자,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 당연히 있고요. 전자파킹, auto hold, stop and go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고, 키 2개 있고요. 열선 통풍, 핸들 열선, 여기 전부 다 기본 옵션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차선 이탈 측후방 감지기, 미끄럼 방지, 경사로 방지가 같이 들어갑니다. 아직 상품화 중이기 때문에 어제 가져와서 상품화는 일주일 정도 걸리거든요. 제가 미리 소개해 드릴게요. 자, 파워 트렁크 옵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예쁘죠? 요거. 자, 요 차 정말 놓치지 마세요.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거라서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가격대도 싸잖아요. 매연 8% 좋은 편입니다. 렌트 없고요. 자, 사고 교환 전혀 없거든요. 자, 세부 상태도 미세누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놓치면 안 되는 차예요.
이 차는 꼭 사세요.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가격이 좀 올랐죠? 자, 1749만원. 자, 이 차는 어떨까요? 자, 보시면 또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자, 8만 킬로 18년식 모델입니다. 18년식. 자, 18년식이면 또 연식도 좋거든요. 자, 그리고 매연이 고작 4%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좋고요. 자, 렌트는 없습니다. 사고는 없습니다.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자, 무사고에 트렁크에 요거 교환이 하나 있어요. 단순 교환이라서 괜찮습니다. 사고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요거 놓치면 안 돼요. 요 정도 괜찮습니다. 좋은 거예요. 자, 그리고 8만 킬로밖에 안 탔잖아요. 성능 점검도 좋고. 자, 옵션은 이제 프레스티지 옵션이라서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 후방 카메라 화질 좋죠. 자, 크루즈 컨트롤 기능, 음성인식 기능 들어갑니다. 나머지는 미끄럼 방지 옵션이 있어요. 그러니까 프레스티지 기본인 거죠. 프레스티지 기본. 아, 그래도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이번 차량은 1659만원. 사륜구동이에요. 그래서 혹시라도 사륜구동 필요하신 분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사륜구동이고, 18년식이고 10만 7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괜찮은 편이거든요, 이 차도. 그래서 같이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고, 자, 매연이 6%밖에 안 나옵니다. 6%면 정말 괜찮거든요. 그리고 렌트는 있었어요. 자, 사고는 없습니다. 교환도 없습니다. 사고 교환 전혀 없음. 자, 미세누유 전혀 없음. 이 차도 놓치면 안 되겠죠. 괜찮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매장에 오시면 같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전액 할부랑 전구 탁송도 다 됩니다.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실내도 깨끗하고 좋은 편이라서 좋고요. 나머지는 뭐 stop and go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오토 홀드는 빠져 있어요. Stop and go만 있고요. 자, 사륜구동이 그냥 추가되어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만 추가되어 있고, 미끄럼 방지 옵션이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비 후방 카메라, 사륜구동 거기까지만 추가된 차예요, 이 차는. 자, 다음 차 볼게요. 다음 차량. 자, 1590만원 프레스티지 7인승입니다. 이 차는. 자, 쥐색이고 18년식입니다. 10만 킬로에 18년식이에요. 자, 그리고 1590만원. 자, 보시는 것처럼 또 이렇게 색상은 쥐색이라서 좋아요. 보시는 것처럼 생각보다 좋습니다. 그리고 실내 보시면 시트가 너무 좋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성능 점검 보시면 렌트는 없습니다. 자, 사고도 없고 교환도 없습니다. 미세 누유도 하나도 없습니다. 바로 이거죠. 이런 차 너무 좋아요. 자, 괜찮은 겁니다. 요거. 자, 나머지 타이어는 보시면 조금 아쉬운 게 좀 있어요. 그리고 뭐 미끄럼 방지 옵션, 뒷좌석 열선 기본 옵션이고, 자, 룸미러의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여기까지는 다 기본 옵션이고 키는 두 개 있고요. 조금 기본 옵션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7인승은 추가된 거예요. 7인승. 자, 이 차도 추천드립니다. 다음 차 볼게요. 1730만원 더뉴쏘렌토 에디션.
등급이고, 자, 11만 킬로의 18년식 모델이에요. 18년식. 자, 이 차는 어떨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컬렉션, 화이트 색상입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화이트 색상이고, 뭐 특별한 거는 없지만 그래도 자, 볼게요. 매연 7%입니다. 흰색이라서 좋죠. 자, 렌트 없고요. 사고 교환은 전혀 없음. 자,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이번 시간에 제가 더뉴쏘렌토 총 15대 정말 괜찮은 차량만 제가 골라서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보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중고차 시세 공부하실 때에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또 이렇게 사고 안개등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 전동 시트 있죠. 자, 가죽 시트 되어 있고 나머지는 열선 통풍은 다 기본 옵션이에요. 그리고 파워 트렁크 들어갑니다. 자, 파워 트렁크랑 측후방 감지기가 들어갑니다. 내비도 들어가고요. 여기까지의 옵션은 자, 1730만원 추천드릴게요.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1540만원 프레스티지. 자, 16만 6천 킬로 18년식이에요. 주행거리는 16만 킬로 정도. 앞에 보시면 사고 안개등 추가 옵션 넣었고요. 그리고 사이드 스텝 추가 옵션 넣습니다. 자, 매연은 고작 4%밖에 안 나와요. 매연 자체는 굉장히 좋은 편이죠. 자, 그리고 보시면 렌트가 없습니다. 자, 사고 교환 전혀 없음. 그리고 미세 누유 전혀 없음. 여기까지. 일단은 여기까지 합격. 나쁘지 않죠. 요것도 꼭 사셨으면 좋겠네요. 정말 괜찮거든요. 자, 흰색입니다. 흰색. 흰색이고 나머지 특별한 거는 시트의 상태 좋아요. 그리고 트렁크랑 룸미러 하이패스랑 블랙박스 있고요. 그리고 오토라이트 기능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그냥 프레스티지 기본 옵션이에요. 이 차도 같이 추천드릴게요. 자, 기본 옵션이지만 사고 안개등이랑 사이드 스텝은 추가했어요. 이 차도 구매하셔도 됩니다. 괜찮습니다. 자, 구매해도 되는 차예요. 가격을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가격을 올리면 좋은 차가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자, 좀만 더 올려보겠습니다. 1800만 원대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자, 더뉴쏘렌토 마스터 등급이고 1880만 원. 또 이 차의 특징은 사고 안개등 그리고 7인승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브라운 시트가 멋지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런 장점이 있어요. 자, 10만 6천 킬로 19년식 마스터 등급이에요. 매연은 고작 2.0%. 와, 매연 관리 정말 잘했죠. 렌트는 있습니다. 자, 사고 교환은 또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자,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요. 찾는 분도 많고요. 요거는 놓치면 안 돼요. 진짜 너무 이쁘니까. 파워 트렁크도 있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UVO 내비 되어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어요. 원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는 다 없는데 이 차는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차선 이탈도 있고요. 미끄럼 방지, 경사로 방지까지 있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반자율까지 있어요. 브라운 시트에 반자율까지, 메모리 시트도 있고 옵션이 너무 화려하죠. 이 차는 정말 놓치면 안 됩니다. 거기에 크롬 휠까지 들어가 있고, 자, 7인승이고 타이어 내짝도 괜찮고 내짝도 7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차도 꼭 놓치지 마세요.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량. 자, 1860만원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 자, 이 차는 어떨까요? 자, 89,000km밖에 안 탔습니다. 19년식이에요. 89,000km. 자, 머플러 너무 이쁘죠? 그리고 보시면 또 이렇게 색상은 또 쥐색 바디 차량이라서 생각보다 흰색 다음으로 인기가 많고요. 도어 교환이랑 그리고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터 교체가 있었어요. 그렇지만 사고에 들어가진 않습니다. 사고는 없음. 단순 수리만 2개 있음. 매연은 고작 2%, 렌트 없음. 구매하셔도 돼요. 괜찮습니다. 미세누유 없고요. 가격이 좀 빠지거든요. 2개 교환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무사고입니다. 그래도 사륜구동이에요. 사륜구동을 추가했고 1860만 원입니다. 시트는 검정색이고 깨끗해 보이죠? 자, 룸밀러의 하이패스 있고요. 블랙박스 있고 나머지 타이어 트레도 70% 남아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자, 미끄럼 방지, 경사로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키 2개 보관 중이고요. 드라이브도 오토 열린 열선 통풍까지 같이 들어가요. 요것도 놓치면 안 되겠죠? 상당히 좋습니다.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량. 자, 2027만원 사륜구동 프레스티지예요. 가격이 좀 더 올랐네요. 자, 8만 킬로 정도 20년식이에요. 자, 6월 25일에 매입했습니다. 들어온 날짜가 정말 중요하고 요게 중고차 팁입니다. 사실. 자, 색상은 또 회색이에요. 회색, 쥐색이고 반짝반짝 빛나죠. 요거. 요 차도 진짜 놓치면 안 될 것 같은데. 보시면 이렇게 먼지가 좀 바닥에 좀 묻어 있잖아요. 아직 상품화가 안 끝났고 상품화하기 전에 촬영을 했어요. 시트가 정말 깨끗합니다. 그 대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열선 통풍, 내비 후방 카메라 정품이고 차선 이탈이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경사로 방지. 일단 중요한 옵션은 차선 이탈, 사륜구동 두 가지를 추가한 거예요. 이 차는. 거기에 내비게이션까지 UVO 내비를 추가했고요. 자, 주행거리도 괜찮죠. 매연은 고작 3%밖에 안 나와요. 렌트는 있습니다. 자, 사고 교환은 전혀 없거든요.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이 차는 구매하셔도 돼요. 가격도 괜찮은 편이에요. 자, 시트가 일단 상당히 깨끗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 상품화 중이지만 일주일 걸립니다. 꼭 사세요. 진짜 괜찮아요. 미리 소개할게요. 팔리니까. 다음 차입니다. 자, 노블레스 등급이고 이번에도 검정색입니다. 사구 안개등이 들어가, 아, 죄송합니다. 검정색이 아니고 회색입니다. 쥐색이고 사구 안개등이 들어가 있어요. 회색입니다. 회색. 아, 머플러 너무 귀엽죠. 자, 1990만원, 6만 킬로 19년식. 이 차는 주행거리가 짧아요. 6만 킬로대라서. 성능 점검. 자, 매연이 고작 1%. 와, 이건 뭐 굉장히, 굉장히 좋은 거죠. 렌트 없습니다. 자, 사고 교환 전혀 없습니다. <laughs> 완전 무사고예요. 그리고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바로 이런 거예요. 이런 차를 사셔야 됩니다. 이런 차를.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보시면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 내비 정품이고 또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이런 거 놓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자, 시트 자체가 굉장히 좋고 여기 저희가 복원해 드릴게요. 조금 터진 부분이 있는데, 자, 이 차량 추천드릴게요. 자, 너무 좋아요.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거든요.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량 역시나 또 회색이고, 자, 사륜구동 추가 옵션 넣었습니다. 사륜구동 있고요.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1930만원, 97,000km, 19년식이에요. 자, 그리고 외관 자체는 또 반짝반짝 빛나기 때문에 외관 자체는 정말 흠이 없어요. 실내 시트도 좋고요. 깨끗한 편이고 다 있죠. 자, 성능 점검 매연 5%밖에 안 나옵니다. 5%면은 또 굉장히 좋은 거예요. 렌트 없습니다. 자, 사고 교환 없고요. 제가 오늘 소개하는 정말 더뉴 쏘렌토가 제일 좋은 차라고 보면 됩니다. 매장에서. 물론 재고는 300대 정도 있지만 제가 오늘 소개하는 14대가 최근에 들어온 차 중에서는 제일 좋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정말 맞거든요. 자, 미세누유 하나도 없습니다. 깔끔하고 좋죠? 자, 타이어 트레드 65%, 70% 남아있고요. luggage screen 깔끔한 트렁크 공간 나오죠. 거기에 측후방 감지기, 미끄럼 방지, 경사로 방지, 후방 카메라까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차도 놓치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량. 자, 2079만원 노블레스 등급이에요. 자, 노블레스는 파워 트렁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2079만원 20년식 7만 킬로. 이 차도 보시는 것처럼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이 타지는 않았어요. 자, 주행거리를 많이 타지는 않았습니다. 자, 실내는 이렇게 검정색이 아니고 쥐색입니다. 그리고 사구 안개등이 들어가 있어요. 사구 안개등이 들어간 쥐색. 자, 보시면 실내 시트가 좋은 편이고 키도 2개 있고 전동 시트 있고요. 자, 파워 트렁크 있습니다. 그리고 UVO HUD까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메리트가 있는 거죠. 자, 2079만원. 자, 내비랑 후방 카메라 들어갑니다. 요거 괜찮아요. 요거 실내 시트가 살아있어요. 생동감이 있어요. 그래서 마음에 듭니다. 시트가 생동감이 있어요. 거기에 메모리 시트까지 있거든요. 자, 성능 점검 매연은 고작 3%밖에 안 나옵니다. 렌트는 없고요. 자, 사고 교환은 또 없거든요. 무사고입니다. 무교환이에요. 미세누유 없습니다. 이 차도 구매하셔도 됩니다. 나쁘지 않아요. 요것도 괜찮습니다. 다음 차입니다. 다음 차량은 자, 1999만원 사륜구동 마스터 등급이에요. 이 차는. 자, 마스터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자, 8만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 20년식이고 8만 킬로예요. 8만 킬로. 자, 1999만원 8만 킬로. 자, 색상은 흰색이에요. 흰색. 흰색이고 사구 안개등이 들어갑니다. 사구 안개등이 들어갑니다. 요것도 괜찮거든요. 자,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고 전자 parking auto hold, stop and go 기능이 같이 들어가고 열선 통풍까지 당연히 다 있고요. 측후방 감지기, 차선 이탈까지 다 있어요. 거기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기 때문에 이 차는 정말 구매 1순위로 추천드릴게요. 저는 파선이 있으면 너무 좋거든요. 거기에 반자율까지 있어요. 반자율에 브라운 시트까지. 와, 파선까지. 와, 이 차는 정말 무조건 1순위예요. 무조건 1순위. 사륜구동까지 무조건 사세요. 이 차는 뭐 지금 너무 옵션 대비 가격이 너무 싼 거거든요. 완전 폭탄 맞은 것처럼 가격이 너무 저렴합니다. 이 차는 절대 정말 놓치기 싫은 차예요. 제가 볼 때는. 다음 차입니다.
아마 일주일이면 판매될 것 같아요. 다음 차입니다. 자, 마스터 등급입니다. 자, 19년식 11만 7천 킬로에 1980만 원. 가격이 저렴하죠. 왜냐면 신차가 무려 4,100이거든요. 4,100인데 현재 판매가는 1,980만 원이니까 정말 딱 반값 빠진 거예요. 반값. 자, 50% 반값 빠진 겁니다. 정말 많이 빠진 거죠. SUV 중에서는 정말 많이 빠진 거예요. 자, 사이드 스텝 있고요. roof rack이 하나 있어요. 성능 점검은 매연 6%밖에 안 나옵니다. 자, 사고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입니다. 무사고. 무사고인데 휀다에 판금이 하나 있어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이 차도 구매해도 되기 때문에 걱정 마시고 꼭 구매하세요. 나쁘지 않습니다. 꼭 사세요. 흰색입니다. 흰색. 흰색, 화이트 색상. 자, 중요한 옵션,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또 메리트가 있고요. 실내는 퀄팅 들어간 검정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상당히 고급지죠. 거기에 파워 트렁크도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어요. 자, 이렇게 전자파킹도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 220V에 측후방 감지 차선 이탈까지 추가된 정말 옵션이 많은 차량이고 반자율까지. 자, 완벽한 풀옵션입니다. 완벽한 풀옵션. 꼭 사세요. 이 차는. 거기에 프리미엄 정말 옵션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자, 다음 차입니다. 1850만원 노블레스 13만 킬로 정도 19년식. 이 차는 검정색입니다. 사고 한 개 등의 검정색. 아직 상품화가 안 끝났어요. 어제 매입했기 때문에 아직 상품화는 안 끝났지만 이 차는 정말 꼭 보셔야 돼요. 오시면. 왜냐하면 브라운 시트가 깔끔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놓치면 안 되는 그런 차량이고 거기에 파선까지 있어요. 파선, 파노라마 선루프, UV 내비, 그리고 측후방감지 차선 이탈, 자, 반자율까지 있거든요. 파선까지 있고 옵션도 좋은 편이고 화려한 편이기 때문에, 그리고 1,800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잖아요. 파워 트렁크, 파노라마 선루프, 반자율까지, 차선 이탈까지 다 있기 때문에 이런 차는 정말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요. 꼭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차량 소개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